과연 하혜련 양은 넥슨의 창문 한 장을 지어주었을 것인가? <laughs>
카트라이더, 메이플 스토리, 몬스터, 유마마, 크레이지 아케이드 비엠디, 에어로빅, 카운터 스트라이크 온라인. 이거 카운터 스트라이크도 있네.
왜 때려?
버블 파이터, 민종이 대 민종이 대 몬스터, 던전 앤 파이터 던파이터,
오빠 잠깐 했어.
서든어택, 메이플 스토리 투,
그거밖에 안 돼? 아이, 오빠는 여기 올 자격이 없다.
크레이지 아케이드 비엠디, 카운터 온라인, 카운터 스트라이크, 안 했는데, 던전 앤 파이터, 트리 오브 제 쇼, 이거 천에
오빠도 같이 했네. 이씨, 맞아.
오, 개 잘해. 하나, 둘.
들어갑니다. 핸드폰.
안 돼!
물개 하혜련. 그냥 그냥 개네 개. 그냥 개야.
아우, no!
많이 죽었네.
사장님, 제대로 좀 하시죠. 안 시원합니다.
발바닥에 지방이 많아서
뭐라고?
지방층이 어마어마하시네요. 무슨 북극도 눈 다 녹았는데 이건 녹질 않네.
뭐라고?
물이 푹신푹신해 발바닥이.
아, 왜?
그럼 이제 조생을
한라봉, 한라봉이래. 이게 뭐냐. 얘 하루바.
도라로바.
이 아저씨가 있어야지. 끝이야?
응.
봐봐. 그게 끝이야?
어, 쌌다. 진짜 쌌다. 폭발한다, 폭발한다. 쏟아.
아!
또 일 등입니다. 자기야, 비디오야. 비디오. 비디오라고!
더워 더워.
글렌피딕 십삼만 원. 이거는 먹을만 하겠다. 하이네켄 오천 원. 어디서? 냉장고에 있겠죠? 뜬다. 오. 오.
일로 나 쪽으로 와, 내 쪽으로.
읽어보자.
갑자기 눈앞에 상어.
귀여워. 따라 따라온다 따라온다.
이렇게.
멈춰가.
더 훔쳐가. 맴매 맞아. <laughs> 되게.
기현상의 실체를 파악하기 위해 제주도
제주도
아이고야, 북백에 대싸지는 말을 하고는 대맹이에서 집만 납입죠.
많이 하시면 좋아요. 같이 풀어주시는 게 좋아요. 네, 입으로 두셨던 제품 피부에 영양분을 흡수시켜 주시는 거고요. 화학성분 우리 머리, 그리고 가운데는 가슴, 뒤꿈치는 생식선이 다 모이는 곳입니다. 꺾어서 오므려 보셔요. 두 번째, 세 번째 발가락 그 중간 조금만 내려오시면 오목하게 들어가.